안녕하세요. 스타시티즌 초보 방송 거누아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스타시티즌 방송을 오래간만에 하게 됐습니다. 드디어 그 2.6 테스트 버전이 그 패치가 됐습니다. 2.6 그 라이브는 아마 조만간 오픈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거는 메인 화면입니다. 메인 화면이 이렇게 양식이 깔끔하게 바꿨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기존의 2.4, 2.48에서 2.6에 이제 바뀌는 큰 것 중에 하나는 여기 앞에 두 번째 보시면 지난주에 그 말씀을 드렸던 스타마린이 드디어 이렇게 오픈이 됐습니다. 스타마린하고 그 밑에는 아레나 커맨더가 이렇게 있잖아요. 쉽게 말씀드려서 아레나 커맨더는 전투기로 이제 싱글 플레이하고 멀티 플레이를 하시는 곳이고요. 스타마린은 PVP라고 유저끼리 싸운다든가 그 NPC 컴퓨터와 싸운다든가 뭐 이런 게 가능할 수 있는 이런 데가 되겠습니다. 훈련소 같은 연습할 수 있는 REC를 벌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겠고요. 위에는 이제 유니버스라고 해서 아크코프 위성도시를 들어갈 수 있는 곳이고 이제 크루세이더를 갈 수 있는 곳입니다. 그다음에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 이제 특이한 게 hangar라고 해서 지금 한 4개 정도가 나오고 있잖아요. 본인이 이제 그 hangar를 사신 함선을 산 거에 따라서 이렇게 hangar가 이렇게 나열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표현이 됐네요. 그전 같으면 이 옵션에서 hangar를 이렇게 큰 거와 작은 거를 이제 들어갈 때 이렇게 골랐다면 지금은 이제 그게 불편해서 편의성을 좀 더 높여서 이렇게 여기서 바로 골라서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매뉴얼을 깔끔하게 수정한 것 같습니다. 아레나 커맨더부터 스타마린을 한번 가보기 전에 아레나 커맨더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기존에 있던 거 형식이 좀 많이 좀 바뀌었는데요. 싱글 플레이, 그다음에 멀티 플레이가 있고 여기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곳이 있고요. 여기 ship 뭐 커스텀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영어가 짧아서 죄송합니다. 여기 select ship, 여기는 이제 그 아레나 커맨더에서 전투기를 이렇게 고를 수 있는 곳일 것 같습니다. 지금은 테스트 버전이라 단계라 이게 전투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 라이브를 갈 때도 이렇게 전투기를 많이 이렇게 고를 수가 있는 건지 아니면 본인이 구입한 함선을 만 선택할 수 있는지 그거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렇게 여러 가지 함선을 마음대로 탈 수 있습니다. 여기 지금 슈퍼넷 코메트도 있네요. 네, 지금 여러 가지가 다 있습니다. 아마 요번 기회에 많이 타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돼 있고요. Selector로 나가 보겠습니다. 또 나가 보겠고요. 네, 드디어 이제 스타마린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스타마린은 멀티플레이어가 있고, 이게 뭐죠? 프라이버시라고 개인적인으로 할 수 있는 공간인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역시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 유저들의 각자 그 전투복, 전투할 때 입을 수 있는 전투복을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헬멧도 고를 수가 있고요. 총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습니다. 안 바뀌나? 이건가? 네, 이렇게 바뀔 수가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또 다른가요? 이건가요? 예. 총이 안 변하나? 아, 총 변했죠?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총을 이걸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이렇게 대부분 요 밑에 총이나 좀 비싼 총을 선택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이브를 누르시고 아마 스타마린 전투에 아마 참여를 하시면 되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하나가 있나요? 여기 옷이 네. 여기도 옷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아웃룩, 네, 이런 게 있습니다. 여기서도 역시 총을 이렇게 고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뒤에도 또 하나 있고 앞에 하나 있고 뭐 장난 아니네요. <laughs> 네. 총 고르는 거는 1, 2, 3, 4 버튼을 누르시면 되는데요. 그거는 따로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키 조작 하시는 거는 각자 오셔가지고 이렇게 익숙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 키 조작은 각자 이제 연습하셔야 될 부분이 되겠습니다. 저도 뭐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아레나 커맨더하고 마찬가지로 아레나 커맨더는 이제 전투기를 몰고 가는 거기 때문에 우주가 배경이라면 여기는 이제 유저들끼리 이제 PIP나 이제 그런 게 NPC 그 컴퓨터로 싸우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맵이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라스트 스탠드하고 이게 뭐죠? Elimination, 뭐 다 제거하는 그런 어떤 미션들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라스트 스탠드를 누르시면 여기 이쪽하고 그 find match를 하면 아마 뭐 지인분하고 뭐 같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고요. 요거는 한번 눌러보시면 지금 활성화 안 된 모양입니다. 네, 안 된 모양입니다. 지금 요거 이렇게 하시면 아마 혼자서 싸울 수 있는 이런 공간인 것 같은데 지금 눌러지지 않고요. 그러면 멀티플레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똑같이 라스트 스탠드가 있고 뭐 적들을 제거할 수 있는 뭐가 있는데 요거하고 요거 차이점은 뭐 싸우시다 보면 알겠죠? 네. 여기는 뭐 막 처절하게 싸우는 것 같고 얘는 뭐 1대1로 하는 것 같고 뭐 그렇습니다. 한번 여기서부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Find Match를 한번 눌러보시면, 네. 지금 테스트 과정이 다들 스타마린 쪽에 집중돼 있어가지고 요거를 테스트를 하는 것 같아요. 들어가서 이제 분위기가 어떤 건지만 간단하게, 전투보다는 간단하게 그 설명 위주로 말씀을 드릴게요. 기존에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아르마나 뭐 스쿼드나 이런 어떤 전투에 익숙하신 분들은 여기서 돈을 많이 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X를 누르고, 네. 지금 보면은 여기 있는 사람들은 아군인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지금 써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요 밑에 보면 이제 그 함선처럼 오른쪽 밑에 여기 보시면 함선처럼 동그란 게 있습니다. 이렇게 달려가다 보면 아마 빨간 적이면 빨간 표시가 되지 않을까. 네. 저 밑에 빨간 표시가 되어 있네요. 네. 바로 죽어버리네. <laughs> 참, 적이 없었는데 저 밑에서 아마 저격을 당한 것 같습니다. 네, X를 누르면 다시 부활하시는 것 같고요. 네, 거의 뭐 PVP하고 똑같습니다. 네, 훨씬 더 사실적이네요. 네. 빨리빨리. 이거 뭘 눌러야 되니? 됐습니다. 아마 여기에 보시면 수류탄도 아마 있네요. 어머, 또 죽었어? 대박이네요. <laughs> 지금 저 빨간 거 보시고 앞에 보시면 빨간 표시를 보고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 와, 어머! <laughs> 폭탄 맞아 죽어버렸습니다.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네, 스타마린이 구현이 되었습니다. 다음에는 그 엘리미네이션이 어떻게 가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스타마린을 들어갈게요. 멀티로 들어가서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find match를 하시고 아무리 저기 방송이지만 너무 제가 총싸움을 못해서 죄송합니다. 자, 로딩이 생각보다 빠르네요. 자, 여기는 생각보다 조용한 게, 저기 위에 이제 적이 나타났다는 표시가 있습니다. 네, 일로 가서 이렇게 적이 많죠? 다 제거하는 미션인 것 같고요. 어우, 씨. 쟤는 왜 이렇게 세? <laughs> 자, 이렇게 스타마린이 2.6에서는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테스트 버전이고요. 그 라이브가 이제 조만간, 올해는 아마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만 내년에 아마 조만간 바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때를 기대해 보고요. 오늘은 그 2.6에 대한 테스트 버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